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거는 여러분, 오랜만에 또 이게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 뭐 차박이라든가 캠핑 같은 데 이제 갔을 때 간단하게 뭐 이제 데워 먹거나 끓여 먹거나 구워 먹을 때 혼자서 이제 쓰기 딱 좋은, 아니면 뭐 집에서도 그냥 쓰면 좋은 그런 그릴형 냄비, 전기 그릴 형식으로 된 그런 겸용 제품입니다. 모던하임의 레트로 그릴이라고 해서 MHTG-400 모델, 여기 이제 1200 모델도 있어요, 여러분. 좀 더 큰 사이즈. 근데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은 요거 딱 사가지고 갖고 다니시면은 이렇게 삼겹살도 살짝 그냥 혼자 먹기 딱 구워 먹을 때 편리하게 쓸 수 있으면서 또 라면이라든가 전기 콘센트만 있으면 이렇게 활용해서 쓸 수 있는 뭐 그런 제품의 이제 전기 휴대용 그릴 and 냄비입니다, 여러분. 220V의 알루민 세라믹 코팅과 스테인레스 스틸로 된 그런 제품. 10만원도 안 하는 가격에 굉장히 뭐 친환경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아주 내구성도 좋다고 생각이 돼서 한번 가성비가 높은 것 같아서 한번 구매해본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요. 또 전기차 시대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이제 하나 갖고 다니시면서 V2L 이용해가지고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뭐 무식하게 전자레인지나 이런 거 안 들고 다녀도 되잖아요, 여러분들. 또 이렇게 또 끓여 먹는 맛이 또 좋거든. 데워 먹는 것보다 또 전자레인지하고 다르게. 옛날에는 진짜 부탄가스 가지고 다니면서 막 했었는데 이제는 전기차 시대가 왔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거 근데 실내에서 쓰려고 구매한 겁니다. 자, 이렇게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 여기 위에 이제 냄비 뚜껑하고 강화유리 같은 뚜껑으로 되어 있고요. 다양한 제품들이 많은데 어떤 거는 또 가격이 또 괜히 비싼 것도 있고 너무 또 크면 요즘에 제품들 들고 다니기도 휴대성이 좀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저한테 가장 가성비 높고 활용도 높은 방향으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냄비 뚜껑 손잡이 이렇게 조립하라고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콘센트 제품 구성대로 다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뚜껑은 나중에 조립하면 될 것 같고, 근데 이게 앞에 보시면은 전골팬, 여기가 이제 전골, 국물류 뭐 이런 것들, 라면 딱 하나 끓이기 딱 좋은 그런 깊이감도 한 어느 정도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들. 깊이감도. 여기는 이제 그릴, 뭐 구워 먹거나 이제 그럴 때 사용되는 부분이고, 이렇게 파트별로 딱 분리되어 있습니다. 살펴보면 딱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뭐 도색이나 이런 품질, 이런 것들은 재질, 가격 대비 뭐 도색이라든가 이런 마감, 뭐 이런 것들, 상태는 굉장히 그래도 중소기업 제품인 것 같은데 뭐 꽤 퀄리티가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고온, 저온, 꺼짐 이런 거, 구이팬 각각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보시면 온도 조절까지 가능하게끔 레버 형식으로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촉감이나 이런 거 괜찮습니다. 약간 다소 뻑뻑하긴 한데 여기를 이제 친환경 세라믹 코팅을 해줘가지고 뭐 음식 같은 게 아무래도 이제 국물 같은 거라든가 뭐 짠 음식 뭐 이런 것들 아무래도 먹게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면은 코팅이나 이런 것들이 좀 벗겨질 수도 있는데 그렇게 눌러붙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 일단은 여러분들. 그런 거는 아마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사용해보면서 이제 얼마만큼 오래 쓰면 쓸수록 이런 코팅이나 이런 것들이 잘 버텨주는지는 써봐야지 아는 거니까, 여러분들. 근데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확실히 좀 잘 버텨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들고 다니기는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뭐 이렇게 부담스럽거나 갖고 들고 다닐 때 휴대성이나 보관할 때 이렇게 부담감 있거나 그렇진 않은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꽤 쓸만하지 않을까. 사용하기에 딱 혼자서 쓰거나 뭐 2인 쓰기에는 다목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뭐 집에서 음식 같은 거 차려서 먹을 때 뭐 국 종류나 이런 것들, 예, 뭐 구이 뭐 이런 것들이 놔두면은 식잖아요. 이렇게 좀 따끈따끈하게 이렇게 계속 가열하면서 먹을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그릴 용도로는 굉장히 아주 식탁 같은 데 올려놨을 때 자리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다 쓰고 난 다음에 보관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차 트렁크나 전기차 이런데, 예, 그런 트렁크 같은데 뭐 이런데 그냥 던져놨다가 필요할 때 야외에서 또 쓰시기 딱 좋은 사이즈. 아무튼 그 다음에 콘센트 코드 이게 조금 짧네. 짧아. 길이 자체가 식탁에서 이렇게 내리거나 좀 했을 때 요즘에 이렇게 제품들이 다 짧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전선 가격이 비싸져서 그런 건지 구리 가격이나 이런 게 굉장히 짧아서 이런 게 좀 아쉽긴 하다, 여러분. 그래도 좀 옛날에는 어느 정도의 좀 길이로 이렇게 제공을 했는데 가면 갈수록 이런 제품들이 전부 다 짧아져서 연장선이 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좀 그런 게 느껴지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뭐 이제 사용을 해보면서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콘센트 지금 연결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콘센트 연결했고요. 자, 그러면 한번 정상 작동하는지 한번 전골 팬서부터 구이팬, 이렇게 램프가 들어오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딱 저온 고온, 아예 그냥 고온으로 해야지 바로 열이 이제 전달되는지. 자, 이 팬에 뜨끈뜨끈해져. 전기장판처럼 여러분들. 요 안에 지금 열기가 확 올라오네 바로. 구이도 마찬가지고요. 한번 물을 한번 넣어볼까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물이 끓는지. 지금 물이 끓어. 예, 그릴도 한번 그냥 닦아낼 겸, 불순물을 닦아낼 겸 한번 이렇게 물을 이렇게 한번 지금 부어봤습니다. 예, 여기 잘 끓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상 작동이 잘 되네요. 예. 닦아서 이제 야외나 이런 데서 잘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예. 잘 끓네. 작동되고. 예. 여기는 이제 좀 금방 끓네, 여러분들. 생각했던 것보다. 뻥. 네, 이렇게 딱 닫아주시면 아주 라면 같은 거 아주 잘 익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또 여기도 이제 좀 익혀야 될 것 같다. 뚜껑으로 그럼 이렇게 또 옮겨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이왕 켜놓은 거 물 끓여가지고 이렇게 소독 좀 할 수 있게끔 좀 틀어놔야 되겠어. 그리고 나중에 좀 세척해가지고 써야지. 아무튼 뭐 잘 작동되고 잘 끓고 빨리 끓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기대 이상으로. 모던하임에서 나오는 냄비와 그릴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전기 휴대용 전기 냄비 그릴 오늘 이렇게 해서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또 나중에 또 사용해보면서 뭐 아쉽거나 이건 아니다 뭐 그런 게 느껴지면 또 그때 한번 리뷰해볼 거고요. 그럼 여기까지 오늘 휴대용 그릴 리뷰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카뉴라이크TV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